화두를 계속 생각하는 거는 참구라고 하는데 또 화두 참구하고 또 참구함으로써 계속 새로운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게 확실해요.
예. 예. 네. 자, 그리고 우리 큰 주제 또 하나, 이 대화를 하는 그 목적 중에 하나가 이제 뭐 종교 간의 대화라든가 교회 일치라든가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제를 좀 바꿔봐서 신부님이 이렇게 주신 문건이 있으니까 종교 간의 대화, 여기에 대해서 좀 한번 간단하게 좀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겠어요. 자, 종교 간의 대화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열린 마음으로 그 열등의식이나 우열의식, 우열을 가리려고 하는 그 마음도 없이 이웃 종교에 대해서 개방적으로 배우려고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렇죠.
네. 우월의식이나 뭐 우열의식 없이 난 아래에 있다, 난 위에 있다, 그것 없이 저는 당신이 누군지 나는 알고 싶다.
예,
진심으로 그렇게 너에게 뭔가를 가르쳐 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설득 뭐 시키려고 하는 게 아니라 개종 요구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당신이 누군지 나는 진정하게 알고 싶습니다.
예, 예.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근데 가장 힘들어요. 보통 우리가 선입견이 있고 그 속셈이 있고 관심이 있어 보이지만 사실 뭐 일단 개종시키려고 하는 거고, 그래서 그 순수한 마음이 있으면 있을수록 진정한 그 이웃 종교와의 대화를 나눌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근데 어려워요.
예. 특히 이제 우리나라, 우리 사회 안에서는, 다양한 종교가 있습니다. 실존하고 있고, 그런데 예, 지금 말씀 중에 신부님이 뭐, 개종시켜서 우리 교회나 우리 종교로 사람들을 이끌려고 하는 그런 욕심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
다 종교 문화권이기 때문에 그래서 네, 숫자를 이렇게 늘리려고 해서 이게 교세 강화 정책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네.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것을 우리가 이제 또 무슨 표현을 하냐면 미션이라는 그 표현을 써요. 그래서 선교한다, 전교한다 그러면 마치도 그 교회의 멤버십을 늘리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듯한 그런 잘못된 생각을 갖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했을 때 그 미션 그러면 분명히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내 양들을 잘 돌보아라 이런 표현을 하셨거든요. 교회 멤버십 늘려라가 아니에요. 예.
대량 생산하라고 말씀한 적이 없으시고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저는 무엇보다도 기독교인으로서 사는 거는 뭐 깨달은 자로서 살려고 노력하는 거는 하나의 존재 방식이지 어떤 교세를 강화하려고 하는 것은 아니에요.
예. 그래서 지금 신부님이 여기 써놓은 거 중에 종교 간의 그 이제 분열의 양상에 대해서도 이렇게 좀 쓰셨네요. 그래서 불교의 분열, 유대교의 분열, 이슬람교의 분열, 그리스도교, 각 종교마다 분열이 다 있네요. 그죠? 예.
힌두교 안의 분열도 심해요.
아, 그렇군요.
여기서 언급하지 않았지만 지금 보는 자료 안에서 그 언급까지는 없지만 근데 다 갈라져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렇군요.
가톨릭만 봐도 이게 가톨릭이 하나라고 얘기하기가 어려워요.
음.
이게 지금 그 교황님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리고 영원토록 사시기를 희망하는 신도들도 있고 저는 후자에 속합니다.
네. <laughs> 그렇겠죠. 예.
<laughs>
<laughs> 자, 우리가 또 이 제목이 불교 이야기니까 불교의 분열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불교의 분열에 대해서 말씀드린다면 무엇보다도 두드러지게 보이는 분열은 한반도의 분열이 남한 북한으로 보여 있듯이 소승불교 그리고 대승불교, 소승불교라고 그러면 그 소승 수행자들을 무시하는 듯한 인상을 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보통 요즘은 상좌불교라고 하죠. 동남아 불교, 네, 소승이라고 그러면 작은 수레, 이제 대승에 비해서 아주 좁은 수레, 많은 사람들을 데워주지 못하는 작은 수레, 그래서 폄하하는 그 표현이 되니까 요즘은 동남아시아 불교, 상좌 불교라고 하죠.
아, 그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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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이게 상좌 이게 위에 윗자리에 앉아 있는 사람들, 가장 오래된 불교, 가장 조기 불교의 정신과 가까운 불교라고 이게 스리랑카, 그다음에 미얀마, 태국, 캄보디아, 어느 정도 남쪽 베트남도 그 불교예요.
상좌는 뭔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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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걸 분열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소승과 대승을? 그냥 가는 길이 조금 다를 뿐이지. 분열 그럼 뭔가 어떤 그,
분열이란 말씀이 너무 강하다고 볼 수 있겠지만, 근데 꼭 그런가는 것만은 아닙니다. 예를 들자면 저는 파리에서 그 기독교인들과 불자들이 대화를 나누기 위해서 모임을 할 때 그 상좌불교의 대표자들과 그리고 뭐 티베트 그 밀교 그 불교 대표자들이 너무 계속 싸우기 때문에 기독교인들과 불자들이 그 대화를 진정하게 나눌 겨를도 없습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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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베트 불교. 아, 아, 그래요.
왜냐하면 불자들끼리 싸우기 때문에.
아,
그리고 상좌 불교의 대표자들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너희들이 말하는 불교는 불교가 아니다.
어,
아주 강하게 이야기를 해요. 이게 완전히 왜곡된 불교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요. 음,
저는 초기 불교 공부했는데 티베트 밀교도 공부하고 난 다음에 역시 상당한 차이가 있다는 걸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래요.
티베트 사자의서를 The Tibetan Book of the Dead 읽어보신다면 이게 초기 불교와 엄청나게 멀어요.
어, 예, 예. 그래요.
이게 극과 극이 그 불교 안에서 다 보입니다.
음,
극과 극이 서로 불러일으킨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음,
그래서 분열이 아니라고 말씀하신다는 말씀을 이해하지만 어떻게 보면 이렇게 불자들이 싸우는 걸 볼 때 분열처럼 다가옵니다.
아하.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이제 너희들은 그 불교도 아니다 이렇게 욕을 하면 그 듣는 사람들은 또 굉장히 기분이 안 좋을 거 아닙니까?
글쎄 말이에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렇게 싸우게 되겠죠.
근데 이거는 어떤 사람들은 우리가 그 초기 불교의 정신에 그 무조건 그 충실해야 한다라고 얘기를 할 거잖아요. 근데 대승불교가 왜 탄생했냐 하면 아주 복합적인 과정입니다.
아하, 예, 음,
그리고 대승불교가 뭐 바로 어떤 시점에서 탄생했었다라고 얘기하기가 어렵습니다.
예,
기나긴 과정의 열매니까 이게 생산품이기 때문에 바로 그때 탄생했었다라고 이야기하기가 어려워요.
음,
근데 불교가 인도 문명을 벗어나면서 중앙아시아, 그 다음에 소위 뭐 인도차이나 반도 안에 들어가면서, 그 다음에 티베트 고원 안에 들어가면서, 그 다음에 중국 안에 들어가면서 변형이 많았습니다.
아하, 예, 예,
그래서 그 석가세존의 가르침을 그 새로운 시대, 새로운 문명, 새로운 그 풍토에 알맞게 해석할 필요가 있다고 평가한 사람들이 있었던 반면에 어떤 사람들은 no.
아하,
이게 석가세존의 그 가르침을 그대로 따라가야만 그 무엇보다도 그 율, 그 어떻게 계율에 있어서.
계율,
근데 사람들이 이거는 요구는 안 맞아요. 이게 여기에서는 이게 뭐 고기를 먹지 말자고 뭐 걸식하라.
음,
이게 걸식하지는 문화가 아니다.
음,
걸식하다가는 죽을 수밖에 없다. 사람들이 주는 고기를 안 먹는다면 나는 먹을 게 없을 것이다.
음,
그래서 이게 상황에 이게 상황윤리라고 하잖아요.
예,
상황에 알맞추어서 계율을 재해석할 필요가 있다고 주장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음, 예,
예를 들자면. 근데 아니요. 이거는 창립자의 가르침과 멀어지기 시작해서는 안 된다라고. 그래, 경향이 다르죠.
음, 그렇군요.
가톨릭, 뭐 개신교, 뭐 이게 기독교는 전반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님의 가르침을 시대에 맞추어서 재해석할 필요가 있다는 걸 인정해요.
예,
이게 전통이라고.
예,
그래서 상당한 역동성이 있죠. 그러니까 대승불교도 마찬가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그렇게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이제 인도로서부터 이렇게 쭉 불교가 전파되면서 조금씩 변형되면서 대승불교화 됐는데 어디서 이렇게 대승불교가 꽃이 폈습니까?
이거는 중앙아시아, 그다음에 뭐 네팔은 소승 대승의 그 짬뽕이라고 볼 수 있고요.
아하, 어,
그다음에 그 중국, 몽고, 일본, 한국, 베트남 이게 다 대승이에요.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가는 불교는 뭐 상좌불교 그리고 뭐 밀교, 그 대승불교 전반적으로 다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음, 음. 한마디로 딱, 이렇게 비교해서 구별하기는 좀 힘들 수 있겠지만, 대승과 소승의 어떤 차이점이라 그러면 어떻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 가지 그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게 잠시만요. 그 순서대로 말씀드리는 거는 그 소승에서 대승으로 넘어갔는데 자력적인 그 수행에서 타력적인 수행으로 넘어갔다고 볼 수 있습니다. 나의 힘으로 깨달을 얻을 수 있다고 믿는 반면에 소승에서 대승에서 이게 불보살들의 가피력을 입고 해탈을 얻을 수 있다고.
어, 예.
그래서 저의 가피력, 우리는 은총이라고 할 겁니다.
불보살의 뭐요?
은혜라고 할 겁니다. 그래서 불교에서 가피력이라고 할 것입니다.
가피력. 예, 예, 예.
불보살들의. 그래서 저는 아미타불의 원력으로 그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믿습니다.
네. 음,
아미타 신앙에서.
아하, 아하,
아미타 신앙은 순수하게 대승불교적인 그 사상이기 때문에 그 아미타불은 모든 중생들을 나는 죽어도 구제하겠습니다.
어허, 음,
이게 천억 년이 걸려도 난 다 구제하겠다라고 그 다짐하신 분이에요.
아,
그래서 그 다짐은 그 다짐에서 나오는 원력이라고, 그 원력으로부터 힘을 얻어가지고 저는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믿는 거는 아미타 신앙이에요.
네, 음,
정토 불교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저의 힘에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소승불교에서는 뭐 상좌불교에서 저의 힘에 의지하는 거죠.
네, 음,
그 석가세존의 힘에 의지하는 거는 전혀 아니에요. 근데 그 대승에서 수많은 부처가 있습니다.
어, 예,
그리고 수많은 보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한테 의지하면서 구원을 받을 수 있어요.
음,
물론 노력해야 하지만, 근데 최소한의 노력해도 그냥 저희가 할 수 있는 최소한의 노력, 그 불보살들한테 의지하겠습니다.
예, 음,
아미타불의 원력에 의지하겠습니다. 그렇게 생각한다면 충분해요.
아하. 예.
타력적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믿는 거죠.
예. 그러면 소승과 대승의 지금 차이점이 자력으로 깨달음을 얻고 대승은 타력으로 도움을, 불보살의 도움을 얻어서 깨달음을 얻는데, 그거 말고 또 다른 차이점이 있습니까?
상당한 차이예요, 그거는. 네. 소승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좀 상좌불교에서는 핵심적인 인물은 석가세존이에요.
아, 상좌불교. 예.
2500년 전에 고대 인도에서 동북 인도에서 자세히 말씀드리자면 살던 비하르, 현대 비하르 주에서 무엇보다도 사신 그 분을 중심으로 해요.
예. 예. 예, 예. 예.
근데 그 대승에서 석가세존은 그 무지무지하게 많은 그 부처들 가운데 하나일 뿐이다.
음.
중요하지 않습니다.
음.
왜냐하면 시대에 따라서 새로운 부처가 나타나서 그 중생들을 교화해 준다라고 믿기 때문이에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 상당한 차이예요.
음.
그 석가세존 말고도 부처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예, 예, 예.
그래서 부처라고 그러면 대승불교적 입장에서 꼭 석가세존일 필요가 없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 수많은 부처 중에 하나일 뿐이다라고.
예, 예, 예.
그 다음에 또 그 부처의 개념과 함께 보살의 개념이 생겼습니다.
아하, 예.
보살은 깨달음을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깨달음을 향해서 그 수행하면서도 중생들을 교화하려고 노력하는 존재예요.
음,
그래서 상구보리 하화중생이라고 그래요.
또 어려운 말 나왔습니다.
근데 이게 쉽게 풀이해 드릴게요.
<laughs> 예, 예, 예.
산 꼭대기까지 올라갔는데 뭐 1000m 정도의 오르막길을 계속 올라가야 한다고 가정합시다.
예.
근데 그 보살은 그 정상까지 올라가려고 해요.
음,
해발 그 10,000m 정도 되는 그 꼭대기까지 올라가려고 하면서도 계속 자기가 올라간 것만큼 그 자기를 뒤따라오는 사람들을 올라갈 수 있게 도와주는 사람이에요.
예, 예, 예. 아,
산 중턱까지 5000m까지 올라간 사람은 5000m까지 아직 올라오지 못한 사람들은 올라올 수 있게 도와주는 사람이에요.
어, 아하,
그러면서도 계속 올라가려고 해요.
아하.
그래서 그 상좌불교가 뭐가 다르냐면 나의 해탈, 내가 정상까지 올라가는 게 중요해요.
음, 음,
그래 한번 올라갔다면 올라오지 못한 사람들은 내 문제가 아니에요.
아,
죽던 말던 나는 이제 해탈을 얻었다. 그 열반 안에 들어가요.
아, 네, 예, 예.
소멸. 근데 그 정상까지 올라간 그 보살은 나는 열반에 들어갈 수 있지만 남아있는 중생들을 나는 방치할 수 없다.
음, 네,
열반에 들어가지 않을 것입니다.
음,
다 정상까지 올라갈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그리고 올라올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네,
그리고 다 도착한다면 그때 가서 우리가 열반 안에 들어갈 것입니다.
음,
그래서 예를 들자면 제주도 여행합시다.
아, 아하,
우리가 그냥 100명 클럽을 만들었는데 100명 정도 돼요.
음,
제주도 여행합시다.
음,
근데 다 출발할 수 있을 때까지 기다릴 것입니다. 한 사람만이라도 나는 건강 문제가 있다.
음, 음,
아니면 장모님의 뭐 생시 잔치를 베풀어야 한다. 아니면 돈이 없다.
네, 음,
뭐 아니면 그 자녀가 뭐 입시를 봐야 하기 때문에 나는 제주도 여행할 수 없다. 뭐.
네,
그래서 100명이 다 같이 출발할 수 있을 때까지 기다릴 것입니다.
음, 음,
다들 모든 조건을 맞출 수 있을 때까지 그 제주도 여행하기 위해서 기다리는 거예요.
네,
그때 가서 김포공항에 가거나 뭐 인천공항에 가서 비행기를 타고 같이 여행을 해요.
음, 네,
이제 보살사상의 정신이에요. 이거는 복음에서 우리가 찾아낼 수 루가복음 제15장에서 잃어버린 양의 비유예요.
음,
잃어버린 양 없이도 외양간으로 돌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음,
돌아갈 수 있습니다. 근데 목자는 잃어버린 양 없이는 외양간에 못 들어가요.
그렇죠.
그래서 굉장히 비합리적이거든요.
그렇다면, 네,
어떻게 보면 양 하나 때문에 나머지 양들을 방치해 놓고 산에 올라가서 그 양을, 검은 양을 찾아내기 위해 혀를 많이 써야 하는 거는 인간적인 관점에서 볼 때, no, no, no.
그렇죠. <laughs> 네, 그렇죠.
이게 경제적이지는 않아요.
맞아요. 예.
내 신은 인간처럼 생각하지는 않으셔요.
자, 그러면 그 지금 상좌불교는 조금 더 나의 그 깨달음을 위해서, 해탈을 위해서 조금 이기적이고, 대승불교는 조금 이타적이고, 이렇게 봐도 되는 겁니까?
뭐 이게 대승불교의 입장에서 말씀드리자면 이타행 우리가 엄청나게 많이 하는 반면에 상좌불교에서는 지극히 이기적이다라고 얘기를 할 거죠.
네. <laughs> 그렇다면 부처님은 어떠셨습니까?
네. 근데 이게 대승불교의 입장에서 상좌불교를 평가하는 거는 틀린 거죠. 왜냐하면 석가세존은 깨달음을 35살이 됐을 때 얻으셨잖아요.
아하. 음, 네.
그래요, 나는 깨달음을 얻었다.
음, 아,
산 꼭대기에 앉아서 나는 관상만 하겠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으셨습니다.
아하.
45년 동안
예.
동북인도의 도처에 돌아다니면서 중생들을 찾아오는 중생들을 교화하기 위한 아낌없는 노력을 하셨습니다.
예.
건강도 버리셨고 노구가 되셨고 허리도 아프셨고 늙음하게 그래서 이타행을 많이 하셨다고 봐야 돼요.
예. 예. 음, 네.
그래서 저는 대승불교도 뭐 상좌불교도 다 공부했는데 대승불교에서 진짜 터무니없는 비판을 많이 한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래요?
네, 이게
대승불교가 상좌불교를 비판을 많이 한다?
너무 지나치게 비판해요.
아, 그래요. 사실은 그 부처님의 그 모습을 본다면, 아, 상좌불교가 비판받을 수도 있는 소지가 있네요. 이기적인 모습을 보이니까. 남 구원하고 남의 깨달음은 전혀 신경도 안 쓴다면.
네, 근데 창립자가 그러셨다라고 얘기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죠. 뭐 이거는 상좌 불교라고 해봤자 다 똑같지는 않아요.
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게 스리랑카, 뭐 태국, 미얀마, 뭐 캄보디아, 그 베트남, 남쪽을 포함한 그 불교니까 그 색채가 조금씩 다 다르죠.
아, 음, 음,
이게 멀리서 볼 때 하나처럼 보이지만 근데 사실 그 안에 깊이 들어간다면 세분하게 보면 그 안에서도 다양한 경향이 충분히 보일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신부님, 이거 다른 얘기인데 스리랑카 가보셨어요?
네.
그 저기 PRS 만나봤어요?
알로지우스 비에리스, 네, 네.
아, 그러셨구나.
그분의 센터를 만나뵀습니다.
예, 예, 예. 툴라나.
아, 둘라나 센터, 이제 이렇게 이름을 잡고 있었는데 둘라나 센터에 며칠 동안 머물렀습니다.
아하하. 예, 예, 예. 제,
1년에 한 번 불교를 전공한 예수회원들이 동아시아에서, 동남아시아에서 만납니다.
어, 아,
올해 여름에는 미얀마에서 만날 것입니다.
아, 그래요?
네.
어,
그래서 둘라나 센터에서 만난 적이 있었습니다.
그렇군요. 저도 그 제3지뢰를 스리랑카에서 했고, 예, 그중 <clears throat> 저 툴라나에서 한 달 동안 머물면서, 예,
좋은 곳에서 하셨어요. 부럽습니다. 네. 더욱더 부럽습니다. 그만하세요. 시기 질투가 더욱 더 많이 날 것 같아서.
하여튼 그 피어리스 신부님 만나면서 제가 깨달음도 많이 얻었습니다.
깨달은 자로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주 자유로운 예수회원이셔요.
네, 맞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줄이는 걸로 할까요?
네, 이렇게 이것으로 마치기로 합시다. 또 초대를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더욱더 깨달아서 사십시오. 네.
고맙습니다.